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소소한 재봉 영상입니다. 오늘은 인터넷에서 많이 보았던 이런 미니 손목 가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게 다가 아니라 이렇게 풀어서 <laughs> 이렇게 다시 뒤집어주면 이런 스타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양면 손목 가방입니다. 그리고 사실 이번 여름이 너무 더워가지고 원래 강아지 산책을 저희가 시켰었는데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근데 요즘 다시 선선해지고 그 날씨도 좀 좋아진 것 같아서 강아지 산책을 다시 나가보려 하는데, 이제 나갈 때 약간 똥봉투, 강아지 이렇게 똥을 치우는 그런 비닐이나 막 이런 것들을 챙겨가지고 나갈 게 은근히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 아이 안에다가 이런 똥봉투와 hand sanitizer 같은 아이템들을 넣고, 그리고 항상 필수인 지갑도 넣고 해서 이렇게 간편하게 이렇게 해서 손목에 이렇게 붙잡고 나가면 리드줄 저희는 두 마리니까 양손에 들 수 있는 아주 그런 좋은 가방입니다. 그럼 요 아이 만드는 영상 보러 가시죠.
도안을 따라서 이렇게 천을 이렇게 두 장씩 총 4장을 잘라주었습니다. 우선 먼저 핸들 부분을 이어줄 거예요. 이렇게 저 윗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. 이렇게 두 천 다 후딱 박음질을 해주었습니다. 이제 이 두 천의 right sides를 마주보게 겹쳐서 저 가운데 네모나게 뚫린 저 부분을 박음질을 해줄게요. 박음질을 다 해주었으면 이제 옆면과 밑면을 마무리해줄 건데, 이게 양면 가방이다 보니까 어느 쪽에서 봤을 때라도 박음질 선이 안 보이도록 유의해주면서 옆면과 아랫면을 처리해줄 거예요. 핀을 다 꼽아줬으면 이렇게 딱 접어서 가방의 형태를 만들어준 다음에 우선은 이 핸들 옆면부터 박음질을 해줘서 고정을 시켜줄게요.
핸들이 고정이 다 되었으면 이제 옆면을 박아줄 건데요. 옆면은 우선 같은 면들끼리만 박아줄 거예요. 그래서 요 스트라이프가 돼 있는 면은 저 스트라이프를 잘 얼라인해서 박음질을 해주고, 요 더 촘촘한 스트라이프가 있는 아이도 핀을 꼽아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따로따로 돼 있고 얘네를 따로따로 박음질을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아까 인트로에서도 보셨지만 아주 조그맣고 귀여운 양면 손목 밴드 미니 bag입니다. 이렇게 뒤집어서 또 색다른 분위기도 낼 수 있는 아주 유용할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